화장실 갔다 올게요.
티란데! 그 상대는 우석!
명예롭게 싸우리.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음, 갔다 왔더니 어, 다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네, 다 찍고 합시다. 다 가져가도 될 것 같네요.
반갑네.
말채. 말채 하면은 내가 더 반가운데, 이거, 이거면은.
그대에게 축복을.
말채면은 내가 더 반갑지. 니가 더 반가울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참으로 놀랍군.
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 일단은 요거를 버프를 지금 주지 마요. 어차피 안 줘도 신발 잡는 데는 문제 없거든요. 주지 말고 있다가 요거 내고 오 턴에 같이 냅시다. 이거를 같이 보죠, 값이. 욕심이 또
함께하거나 죽어라.
잡고 요거
맛 좋은 거미수에.
해서 잡고 요거 치웠어.
참으로 놀랍.
치웠어.
터뜨려볼까?
뿐이.
요거는 당연히 잡아야죠. 힐 요거에다 해주고요. 여기로 큼직하니까 우리한테. 요거만 낼게요. 요거만 내고 하수인 유지할게요. 세 마리로. 다음 턴에 여기에다가 그 버프를 줘갖고, 아, 힐 줘갖고 뒤집으면은 한 방에 육공이거든요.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뒤집어서 죽이고 힐 여기 주고. 그럼 팔 턴부터는 이긴 거죠 뭐. 팔 턴부터는 계속 나가니까.
노스랜드로
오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참으로 놀랍.
놀랍겠지. 크, 혼합물 전문가. 핸드로는 안 나오고 여기서 나오고 있네. 무쓸모한 스시키.
빛의 세례를 받아라. 살아라, 벌레 같은 놈.
뭐 호도나 뭐 그런 거겠죠. 요거를 뒤집을게요. 뒤집어갖고 더 오래 살라고 할게 그냥.
이건 좀 따끔할 걸.
더 오래 살아갖고 어차피 얘는 능력이 중요하니까. 한번 이게 더 나오면은 그냥 그때 바로 잡으면 돼 그냥 그때는.
고통이 나를 부른다.
가도탈.
한 잔 더 마셔!
이건 좀 따끔할 걸.
좀 몇 마리 죽이자. 아, 필드 너무 꽉 차있어 필드. 뒤집은 거 성급했죠?
참으로 놀랍.
아니야.
성급하지 않았어요. 옳은 판단이었어요. 안 뒤집었으면은 요게 그 뭐야 가데미지 그런 거 맞고 죽었겠지. 어?
감사합니다.
잉? 엥?
어이, 그건 내 케이크라고.
그래, 엎드려.
엎드려.
육승. 거봐, 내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내가 잘하고 못하고 내 덱이 얼마나 좋고 안 좋고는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상대방의 실력이 중요하다. 상대방의 실력. 상대방의 실력, 상대방의 덱이 훨씬 중요해.
티란데! 그 상대는 가로시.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요거 두 개 들고 갑시다. 해적전사. 해적.
보자고? 어, 걱정하지 마.
가로시님, 우리 스겜하지 않으실래요?
이건 좀 따끔할 거야.
그냥 명치로 가겠습니다. 어, 네가 교환해라. 내가 먼저 괜히 쳐갖고 괜히 먼저 할 필요가 없어요. 드로우 먼저 줘갖고 괜히 상대방에게 더 좋은 그 뭐더라 미래를 제시할 필요가 없는 거죠. 안 잡으면 더 좋은 거, 안 잡으면은 그럼 더 좋은 거고.
이제
요즘 상대, 아까 전에 상대방들 약간 좀 그걸 보면 보니까 안 잡을 수도 있다가 싶어.
부른다.
안 잡을 수도.
하지만 잡는군요. 요거 우리 동전 아낄게요. 동전 아낄게요. 동전. 동전 써갖고 육 코스트에 저걸 내든가 아니면 팔 코스트 저걸 내든가 해야긴 해야 되니까요. 동전 아끼겠습니다.
이젠 뭘 할까?
하... 전사야.
내 밀림에서 나가!
잡고 얘는 뒤집어서 잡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보호막 줘도 되고요. 보호막 줘갖고 이득 한번 더 보면은, 그러면은 이제 육 턴에 요거 내고 칠 턴에 동전 이거 할 수 있죠. 동전 아낀 그 보답을 받을 수가 있죠.
음, 글쎄. 경고했다. 난 불안정하노라.
영웅의 일격 잘 뺐어요. 동전 아낀 보답 받읍시다.
허튼 짓은
동전 아낀 보답. 원래는 굉장히 껄끄러운 하수이었는데 그냥 봐버려버렸죠.
이젠 뭘
고민이 좀 많으시네요. 하긴 뭐 근데 육승했으니까 전사로 육승했다는 거는 그만큼 생각이 깊고 이제 그 플레이를 잘 하신다는 뜻이겠죠. 근데 성기사로 고민하는 새끼들은 다 쌍놈들이야. 그 쉬운 데 갔다가 고민을 해?
음, 글쎄. 종자야, 내게 오라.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진정
요거를 요렇게 합시다.
체력을 약간 비불균등하면서도 다 살리는 쪽으로. 다음에 신폭영능, 그리고 팔 턴부터는 호박석 호박석 울트라야. 호박석 호박석 울트라. 호호울 호호울.
음, 글쎄.
독성 나오면은 가운데로 치고 신폭 천보
선택해야 한다.
세포막. 이러면은 뒤집어갖고 잡시다. 잡고 얘 힐해주고. 뭐 신폭으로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렇게 하면은 물론 필드 조금 더 튼튼했을 거고요. 근데 신폭 아끼는 쪽으로 선택했어요 그냥 저는. 풀피면은 악역이나 뭐 물고기 밥 이런 것도 못 때리잖아요. 여기다가
음, 이젠 뭘 할까? 선택해야 한다.
괴수. 음, 이세라.
내가 호물하면 세계가 좋아.
진정해.
음, 자매.
음, 글쎄.
음, 입찰해도 될까?
잡고서 힐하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잡고서 이걸 내는 것도
진정해.
그냥 이걸로 갑시다. 말리고스.
내게 안식을 선사하죠.
악몽 칠 뎀. 사 대 위상 중에서 지금 두 개. 마격 있나? 마격
이제 끝장을 내주마.
삼 뎀.
무슨 문제 있나요?
무슨 문제 있나요?
피의 맛이 느껴진다.
팔, 십일. 요것도 못 죽일 거고 아마.
선택해야 한다.
살아서든 죽었든 우리와 함께해라.
드로우. 뭐 그거 있나? 물밥 있나 물밥? 아, 뭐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안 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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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왜 멈췄어 멈췄어. 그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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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 이거 누킹 나온 것 같아. 우리 누킹 나온 것 같아요. 다시 들어갈게요. 그니까 누킹을 해? 뭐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는데 한번 누킹을 해 이 새끼가. 하, 씨발 새끼네 이 새끼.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다시 죽다니.
이게 바로 자동 섬멸포 마크 세븐이야.
누킹을 해?
음, 글쎄. 종말이 다가온다.
아주 잘했다.
아, 졸라 개같은 새끼네. 아니, 씨발, nuking을 한다고, 진짜? 이 씨발,
약 먹을
어떤, 거, 어떤 걸 한 거야, 지금? 어떻게 한 거야, nuking을?
추랑이다.
졸라 개같은 새끼네, 졸라. 아니, 나케도.
함께하거나 죽어라.
아, 실수했다. 이거, 이거를 치고 일해야 되는 건데, 이거를. 치고 일해야 하는 건데. 하... 씨발, 육승전사, 씨발, 클래스 오졌죠, 아주. 전사 클래스.
대족장님을 위하여.
하... 졸라 씨발 새끼야, 저 새끼.
토르톨라께서 우리를 돌보신다.
카드가 거의 없어.
우리가 지금 나와야 되는 게 광기의 물약이나 호박석의 괴수, 그게 나와야 돼요. 아니, 미영뿌리도 좋아. 미영뿌리. 하, 존나 얼탱이없는 새끼네. 하, 진심 얼탱이없는 새끼네, 진짜.
카드가 없다.
아니, 씨발, 호박석 낭비고 자시고, 씨발, 이게 아니지. 이건, 이게 낭비해진 거냐, 이게? 이게 씨발 낭비해진 거. 원래 이게 써였어, 아까 전에. 이게 병신, 씨, 아니.
아니, 강한 게 아니라, 씨발, 니 새끼 누킹했잖아요, 이 새끼. 이 새끼 누킹했잖아요, 이 새끼. 그걸 어떻게 그거를, 씨발. 강제로 상대방 멈춰놓고서, 그거를. 응? 방막이 있고, 녹화는 뭐야, 이거. 녹화리 이게, 씨. 방막이 뭐. 녹화는 나왔는데 방막이, 녹화는 없대. 하... 아니, 씨발, 진짜. 칠, 팔, 십, 십. 아니, 씨발, 존나 얼탱이가 없네, 진짜, 이 새끼. 아니, 씨발, 아니, 무슨 이딴 새끼가 어딨어? 씨발, 투기장에서 왜 누킹을 왜 쓰냐, 씨발. 개 똑같은 새끼네, 씨발, 이 새끼. 이 새끼, 뭐야, 뭐야, 이 새끼, 씨발. 아, 진짜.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아니, 와, 존나 얼탱이 새끼네, 씨발, 진짜.
엘룬의 뜻은 무엇일까?
씨발, 누킹도 누킹인데, 씨발, 두 톤 지나가 있어. 껐다 켜니까. 이 새끼, 씨발, 누킹하고 껐다 켜니까. 두 톤 지나가 있어. 아니, 씨발, 씨발 새끼잖아, 이 새끼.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 씨발. 그 싸우고서 그, 뭐야, 그, 덱으로 해서 싸우고, 그거 말고는 씨발 좆도 없는 게임인데, 씨발, 거기서 누킹을 하냐고, 저 개족한 새끼가. 응? 덱 갖다가 싸우고, 씨발, 그거. 그거 말고는 좆도 없는 게임인데, 씨발. 거기서 누킹 왜 하냐고, 이 새끼가. 아, 씨발, 누킹해갖고 두 턴을 넘겼는데, 당연히 씨발, 질 수밖에 없지. 개 족같은 새끼인데, 씨발, 이 새끼. 누킹을 지금 어떻게 이겨. 이게 강한 거야, 이게 강한 게 아니라 병신 새끼인 거지, 씨발. 사기, 저, 도, 또라이 새끼인 거지, 이 새끼는. 존나 씨발, 얼탱이가 없는 새끼네, 진짜. 응, 갔다 온, 누킹 당해갖고, 씨발, 다시 업하려고 나 들어오니까, 이유로 내갖고, 씨발, 들어오, 내려타 보고 있는데, 씨발, 어떻게 이걸, 씨발, 그리고. 하, 진짜 얼탱이가 없는 새끼야, 씨발, 이 새끼. 보상도 왜 까져있냐? 아이, 씨발.
아니, 진짜 이거는 아니지, 시벌. 어? 불자 문제든 뭐 이 새끼가 버그 쓴 거는 씨발, 아, 하, 진짜 씨발.
이게 카드, 영웅 카드.
씨발, 아, 씨발. 아, 원래 방종할 거였는데 빡종한 것처럼 보이겠네. 원래 방종할 거긴 했어요, 근데. <laughs> 원래 방종할 거긴 했어.